안녕하세요. 뉴스핌 스포츠톡입니다. 한화가 이 연승을 질주 삼십구 승 고지를 밟아 천구백구십이 년 빙그레 이글스 이후 삼십삼 년 만에 리그 사십 승 선착이라는 대기록에 도전합니다. 그럼 주요 스포츠 이슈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프로야구 소식입니다. 대전에서는 한화가 대체 선발 조동욱의 오 이닝 일 실점 활약으로 두산을 꺾고 위닝 시리즈를 확보했습니다. 한화의 이원석은 만루 홈런을 터뜨리며 신구장 일 호 만루 홈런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삼십구 승을 달성한 한화는 삼십삼 년 만에 사십 승 선착에 도전합니다. 고척에서는 외국인 투수 라일리의 칠 이닝 무실점 호투와 함께 엔씨가 키움을 대파했습니다. 라일리는 열다섯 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구단 역사상 한 경기 최다 탈삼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잠실에서는 엘지가 오스틴의 시즌 십구 호 홈런을 앞세워 에스에스지를 물리치며 전날 패배를 서력했습니다. 엘지는 이날 승리로 이 위 한화와의 격차를 다시 영 점 오 경기로 유지했습니다. 수원에서는 롯데가 케이티의 마무리 박영현을 무너뜨리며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광주에서는 기아가 육 회에만 사 득점을 올리며 삼성을 무너뜨리고 시리즈 동률을 이뤘습니다. 다음은 메이저리그 소식입니다. 전날 세 경기 만에 선발 출전해 첫 타석부터 삼 루타를 때려낸 샌프란시스코의 이정후는 이틀 연속 일 번 타자로 선발 출전합니다. 전날 육 회 대수비로 나섰으나 무안타에 그쳤던 엘에이 다저스의 김혜성은 이 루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다음은 프로배구 소식입니다. 남자 프로배구 오케이저축은행이 십이 년 만에 안산을 떠나 부산으로 연고지를 옮깁니다. 오케이저축은행은 부산시와 연고 협약에 합의했으며 이십사 일 이사회를 거쳐 최종 승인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오늘 프로야구 일정입니다. 수원에서는 롯데와 케이티, 대전에서 두산과 한화, 고척에서 엔씨와 키움, 잠실에서 에스에스지와 엘지, 광주에서 삼성과 기아가 맞붙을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스포츠톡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